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남편은 요즘 혈액형 얘기를 참 자주 한다. 남편은 A형, 나는 O형. 평소 남편은 A형에 대한 자부심이 참 많았다. 소심한 듯하지만 세심하고 침착하고 무슨 일이든 끝까지 잘 해결하는 차분함 등등의. 그런데 요즘 같은 팬데믹 상황을 겪기에 A형으로서는 너무 힘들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O형이 부럽다는 이야기를 한다. 사실 남편에게 O형 성격 부럽다는 말 처음 들어본다. 많은 사람들이 아프고 또 힘들고 사회적 거리를 두어야만 하고 사람을 자유롭게 만나지도 못하고 무엇보다 예배도 함께 드리지 못하는 이 상황을 견뎌내는 것이 지치고 힘들어하는 모습을 역력히 볼 수가 있다. 사람들의 성격은 모두 다 다르다. 나는 바울을 참 자주 생각하게 되는데 바울은 어떤 성격이었을까? 역대 하나님의 사람 중에서 가장 많은 시련을 겪은 사역자 가운데 한 사람이라고 하는데 목숨 건 전도 여행 중에 탄압과 핍박을 견뎌내기에 그의 성격은 과연 전도 스타일이었을까? 내가 아무래도 선교사이기 때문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다. 바울의 혈액형은 무엇이었을까? 여하튼 혈액형. 나는 예전에 사람들이 혈액형에 대해서 운운하면서 내게 혈액형이 무엇이냐고 물어오면은 나는 사모형이라고 대답했었다. 목사 아내로서 오래 살다 보니 나의 정체성이 사라진 것 같은 느낌이랄까? 그런데 요즘은 혈액형을 물어오면 예수님이랑 같은 혈액형이요 라고 대답하고 싶다. 예수님에게서 영적 수혈을 받았고 앞으로도 계속 그 수혈을 받으며 살아가야만 하니까. 그렇게 보면 하나님의 자녀는 너도 나도 다 같은 혈액형 아닐까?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, 그 보혈은 우리의 생명, 피 없이 살 수 없지. 예배를 통해 끊임없이 영적 수혈을 받고 살자. 나를 정결케 할 그 피, 그 보혈. 나는 예수님과 같은 혈액형이다.
피는 못 속인다고 한다. 유전인자가 얼마나 무서운지 자식은 부모를 똑 닮는다. 나도 예수님 똑 닮았으면 좋겠다. 형제들아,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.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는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. 빌립보서 삼 장 십칠 절 말씀. 아멘.